안 그래도 오늘 어웨이를 좀 해보려고, 아, 여러분들이 너무, 뭐랄까, 반갑다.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넘버원 센터가 아닌 거 아니냐 해가지고, 오늘 센터 해보자. 아, 안녕하세요. 한 달 주기로 방송 키면서 템을 주제에 꾸역꾸역 왕타이틀 다시려는 턱만큰, 아, 복천님. 이발려나. 뭐, 어? 뭐, 한 번 왕은 영원한 왕이지, 어? 보세요. 이거 나 옷도 만들었어. 왕. <laughs> 존나 담백하게 왕. 아, 근데 매칭 재밌다.
딱 붙으면 한번 긁어봐야겠다.
<clears throat>
걔 딱 붙으면.
할만해. 나이스.
어디로 왔어?
나 부딪혀가지고. 아, 미안.
아니, 아니, 걸린 게 애매했어. 나 돌 때 걸려가지고.
아이고.
아, 쏘리.
막아보자.
저거 충분 몇 줄이야? 바보?
세 줄, 세 줄.
오우. 나이스.
나이스 미들.
아, 패스 나가네.
이거, 나, 형.
저도 패스 길다. 어.
나 포그 안 볼게, 이거. 스포 그냥 봐줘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저렇게 바깥에 있으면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볼 필요가 없는 것 같아. 내가 너무 쓸모없다, 지금. 아, 미안. 나이스. 커딘 했어야 되는데.
근데 이건 약간 도박. 나 최저? 안 하다.
응?
나왔다. 나이스.
걸릴 거면 아래에서 걸려. 나 위에 걸려.
아!
가베.
F 눌렀는데 막혔나 봐.
걸릴 거면 그냥 편하게 여기 걸리고 골밑까지 봐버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흘리고 그냥.
키커?
어, 위로 오지 마. 걸릴 거면 일부러. 아, 안 도네.
되겠다.
쏘리.
아, 오우.
젠자야, 젠자.
본 거야?
어, 젠자 썼어.
오.
어?
와, 점복 같은데?
와, 나 욕심이 부리긴 했는데 이것도 안 돼?
형, 방금 거 방해 됐어?
아니, 아니, 상관없어.
아, 안 걸려? 났다.
천천히, 천천히.
아! 아, 이거 왜 안 빠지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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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그냥 먹을걸.
가.
까비. 어, 나이스.
와, 된다, 이거. 안 될 줄 알았어. 근데 제가 혼자서 막을게.
아, 나이 거도 있어. 나 이제 없어. 나 이제 저렇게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다 썼어.
아, 봐줄래?
어, 봐.
아, 나 혼자 막을게.
아. 까비. 나이스.
오, 나이스. 그냥 꼬였다.
개 나이스인데? 공을 너무 잘한다. 따라왔고. 따라왔고.
까비, 까비.
아씨.
까비? 그냥 할게, 이거. 아, 나이스.
네.
어, 너무 잘 타는데요.
받았다.
오케이. 좋았다.
넘버원! 행복, 오케이. 형, 봐봐. 내가 이거 deny 볼게.
까비.
까비.
<laughs> 씨발.
아, 저거 막 저거 보불 되면 딱인데. 그럼 내가 deny 개세게 잡고 있거든?
근데 점수 버프 때문에
천천히 하자, 천천히.
이게 뛰어도 들어가긴 해, 저거.
아, 그래?
지금 점수가 많이 벌어져서.
팅팅팅.
잡아볼게.
지랄하고
까비. 집중해야 돼?
자빠졌네.
와, 뭐야, 이거 아다리네?
까비.
아이,
아!
와, 좆될 뻔했다.
다시.
괜찮아, 이거 슈, 아니다. 슈페.
써야 돼. 까비, 까비.
아, 박을걸. 아!
아, 까비.
박았나?
까비.
피컷? 하나, 둘, 나이스.
딱 됐어. 아유, 멀어, 멀어.
아이,
멀어, 멀어.
아, 도네.
아깝다. 나이스. 하나?
살렸다, 이거.
없어, 없어.
아, 시간이 없다.
와.
아이씨.
아, 너무 아깝다. 까비?
아, 갔다.
까비, 까비.